네, 제가 지금부터 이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떻게 찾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미국에서 공부를 했었을 때 이 에이아이, 이 에이아이가 절대로 사람의 머리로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것을 제가 이거를 깨달았는데요. 이 숫자라는 것이 증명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이 숫자를 좀 믿는 편입니다. 예, 근데 이 코인이, 이 코인들이 바로 이 숫자들이잖아요. 영과 일로 구성된 이런 데이터들인데, 뭐 어디서 이 암거래로 코인들을 사고 파는 것들이 아니라 모든 것들의 데이터들이 이 인터넷상에 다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오랫동안 매매를 하면서 느낀 게 이 인터넷에서 기록되고 있는 이 데이터들, 이 코인의 전송 기록들을 싹 다 trace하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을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무료로 지금 배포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이 뭐 몇천 프로, 뭐 몇만 프로 이렇게 상승하는 것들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이 시장의 변동성이라든지 아니면 추세, 그리고 사람들의 매매 동향 같은 거를 분석을 하는 것이 우선시 되고요. 여기에다가 추가로 각종 지표들이 마저 떨어지는 걸 보고서 진입을 합니다. 뭐 일 번이라는 지표가 포지티브, 이 긍정적이다 나오면은 일단 체크를 하고, 이 번 지표가 포지티브인지 네거티브인지 보고서 다음 것도 진입, 그리고 삼 번 지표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쭉 이제 지표들이 맞아 들어가면은 이 알고리즘을 분석한 지표들이 모두가 맞아 들어갔었을 때 시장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이렇게 상승하는 것들은 기존의 차트들의 이 데이터들이 충분치가 못해요. 왜냐면은 급작스럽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서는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하는 코인들을 잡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프로그램 쓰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에 정말 백 퍼센트 의존하지 말고 뭐 잠을 주무시거나 아니면 뭐 일을 하시거나 하실 때만 잠깐 잠깐 틀어놓으셔서 확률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에서 수익을 자동화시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제가 지금 실시간 방송으로 이 틀어놓고 있는데 한번 보자면은 지금 시월 육일 날 삼만 불로 시작을 해서 시월 십일일 날 오천칠백팔십 불 출금을 하고 다시 삼만 불을 만든 다음에 지금 오늘, 오늘까지 벌써 오만 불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 뭐 거짓말을 치거나 뭐 조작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계속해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시면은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랑 그리고 제 텔레그램도 있습니다. 여기 텔레그램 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이 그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하는 코인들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죠. 예, 지금 어떻게 찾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리 검색창에다가 아캄 인텔리전스라고 치시면은 요렇게 나오실 거예요. 요게 지금 그 아캄 코인, 우리 아캄 코인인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 코인들을 매수하고 매도하시게 되면은 이 전송 기록들이 남습니다. 이 전송 기록들을 추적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A라는 코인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누군가는 이 코인을 살려고 매수를 누르겠죠. 그럼 매수를 누르면은 전송 기록이 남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주소가 이런 식으로 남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남게 되는데, 즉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코인을 사고 있다라는 것이 보이는 겁니다. 말 그대로 추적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여기 보시면은 어디에서 어디로 전송이 되었다라는 게 보이시죠? 뭐 유니스왑, 팬케이크스왑부터 해서 뭐 오픈시부터 해서 어떤 주소가 이런 식으로 했다. 이런 기록들이 매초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얼만큼 샀다. 이런 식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정말 정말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떠한 지갑 주소에서 계속해서 뭐 A라는 코인을 매수를 하고 있다. 갑자기 어마어마한 물량을 사고 있다? 예, 맞습니다. 이 코인을 어마어마하게 펌핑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 코인의 물량을 이 지갑이 다 사버리니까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특정 지갑 주소에서 어떠한 코인을 매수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뭔가가 있다. 호재거리가 있거나 아니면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물량을 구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를 알면은 우리도 조금씩 진입하면서 큰 상승이 나올 때까지 큰 상승을 만들 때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특정 지갑 주소들, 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만들었던 그런 지갑 주소들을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해당 종목들이 뭐 A라는 종목, B라는 뭐 코인이 발견이 되면은 이 코인이 어떠한 지갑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발견이 되고, 해당 코인을 매수하면은 수익이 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 코인을 좀 유심히 보셔서 수익 만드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뭐 어떠한 A라는 코인이 뭐 만 프로 올라갔다, 아니면 뭐 몇천 프로 올라갔다, 뭐 이렇게 하면은 사실상 이거 인간들은 버티지 못합니다. 내 돈이 들어가 있고 내 돈 뭐 백만 원이 백만 원이 갑자기 몇천 프로가 올라갔다? 이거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예, 보통은 수익이니까 팔아버리고 좋아하고 있다가 해당 코인 다시 봤는데 또 상승을 해서 재진입을 합니다. 조금만 더 수익 내봐야지 하면서 또 진입합니다. 그러다 결국 개미털기에 털려서 벌었던 거 그대로 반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투자는 기계처럼 하셔야 된다, 이성적으로 하셔야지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우리가 알만한 뭐 미국의 제이피모건 같은 이런 큰 은행들은 이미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예, 돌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이 방대한 데이터를 주입하고 이거를 감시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큰 투자 기업들도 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 사용하고 있어요. 그거를 도와주고 있는 게 제가 개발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배포해드리고 있는 저희 프로그램이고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무료로 사용을 하고 계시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텔레그램 주소 지금 한번 남겨드릴 테니까 해당 주소로 메시지 한 번만 주시면은 제가 자동 매매 프로그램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 몇만 프로, 몇천 프로 상승하는 코인들을 추적하고 있는 코인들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계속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나도 이런 코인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이런 코인들 나올 때마다 조금씩 수익 볼 수 있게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 꾸준한 알고리즘을 개발을 해서 다들 좋은 수익 안겨드릴 수 있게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발에 힘써 보겠습니다. 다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